심플하지만 깊은 맛, 고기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한 그릇. 오늘은 양송이덮밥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도 아주 쉽습니다. 양송이는 10개 정도 준비해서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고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한 개당 4조각 정도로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양파는 잘게 다져주시고요. 마늘은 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 파는 송송 썰어 준비해 둡니다. 청고추와 홍고추는 씨를 제거한 뒤 얇게 썰어주세요. 기름 두른 팬에 마늘을 먼저 볶아서 향을 내줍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양파를 넣고요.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 다음 양송이를 넣고 잘 어우러지도록 볶아줍니다. 이제 물 3분의 2컵을 넣어줄 차례예요. 채수나 다시마 물로 대체하면 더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양념으로 아미노간장 3큰술, 메이플시럽 1큰술, 레몬즙 1큰술을 넣어서 잘 섞어준 후에 뚜껑을 닫아 한 소끔 끓여주세요. 양념은 감칠맛을 살짝 끓여 올려주는 비법 소스랍니다. 전분물을 만들어 볼게요. 물 2큰술에 감자가루 반 큰술을 섞어줍니다. 이걸 넣어 걸쭉하게 농도를 조절해 주세요. 농도는 취향껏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제 썰어둔 고추와 파를 넣어 색감과 풍미를 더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톡톡 뿌려주시고요. 깔끔하면서도 감칠맛 도는 양송이 덮밥 소스가 완성됐어요. 한 입 먹는 순간 정갈하면서도 깊은 맛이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 식탁엔 양송이덮밥, 마음까지 든든한 한 그릇 꼭 올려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